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이번에 할 게임은 피엔 힝 앤 파온 플러스. 어, 이번에 할 게임은 그 시청자분의 추천으로 하게 된 게임이고요. 병맛과 공포가 같이 있다고 하는데요. 어, 그럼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. 더블유에이에스디가 이동, 마우스 관점, 픽업이 이, 포즈? 아, 포즈! <laughs> 아, 난 포즈라길래 무슨 자세 취하는 건 줄 알았어. 자, 그러면 갑시다. 일단 분위기 심상치 않고요. 뭐야? 라이트, 배터리를 소모한다. 점등 중에는. 배터리를 데리러 회복이 뭔 말이야? 아, 방금 이거를 먹으면, 방금 초록색 그걸 먹으면 배터리가 충전이 된대. 아, 배터리가 주변에 많이 있네. 이거 배터리는 모으는 게 아니라 그냥 먹으면 바로 써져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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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, 어휴, 어, 아, 아, 어, 아, 열렸네요. 어, 네, 열렸습니다. 뭐 없지? 없어요. 표에 빛을 비추고 피온이라고 몇 번이나 주창할 수 있다? 이키? 피안? 피온? 뭐야 이거? 피엔? 피엔? 뭐라 읽어야 돼? 이 키를 누르면 된다? 어? 이건가? 이거다. 아, 연타. 아, 이렇게 하는 건가 봐. 이 무늬에다가 어, 후레쉬를 켜고 이렇게 이를 연타하면 된다. 아, 어어. 이렇게 무늬를 없애는 건가 봐. 아, 가기 싫어. 아, 진짜. 이쪽. <laughs> 이쪽. 아, 이쪽 가기 싫다. 진짜 가기 싫다. 아, 너무 대놓고 이쪽인데? 아. 뭐 없지? 없어. 아, 티비 소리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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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! 고! 아! 아!
<laughs> 아이 놀래라. 아이 놀래라. 아이 놀래라. <laughs> 아이씨 뭐야 이거. 아이 뭐야.
今閉じ込めて た
아, 아 뭐야 움직이네? 아이 뭐야. <laughs>
紡いでいく
아이 뭐야 이거. 아이 뭐야. <laughs> 아 놀래라.
何度も全部
아. 아이 진짜 색다른 공포다. 이거 뭐야? 어?
ほどいないんだよ。
아.
はみ出すペン先が
여러분들 방금 비지엠 소리 어땠어요? 예, 안 죽겠습니다. 예. 아. 아 잠깐만. 아, 아, 아 잠깐만. 아 잠깐만. 자, 바로 갑니다. 아 진짜 무서워 죽겠네. 시겁해라 진짜. 근데 달리기가 안 돼. 어, 여기 있다. 하나 발견. 어, 두 개 발견. 아, 근데 도망가야 되는 건지 뭔지는 나도 모르겠어. 해본 적이 있어야지. 어, 세 개 발견. 제발. 어. 어. 아. 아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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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오지마. 꺼져. 얘 어디 갔어? 아, 달리기가 없으니까 미치겠네. 어, 나 지금 식은땀 나. 피엔피엔 소리가 이렇게 무서운, 무서운 소리였나 이게? 어우, 숨을 못 쉬겠는데? 잠깐만. 어. 꺼져! 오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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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제발! 조금만, 조금만 더. 제발! 제발 오지마! 오지마! 안 돼! 어.
우리 이쪽을 안 가봤나? 이쪽. 오케이. 자, 하나. 하나. 여기 있다. 끝났다. 됐다. 됐나? 클리어? 어? 즉, 아, 삐엥 삐엥 그러네. 가도 되는 거야? 어? 아, 미친. <laughs> 아씨, 진짜. 아, 죽겠네, 진짜. <laughs> 아이씨. 이게 뭐야? <laughs> 어, 뭐야? 뭐야? 뭐야, 갑자기? 아니, 잠깐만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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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. 안 돼! 야, 이거 잡힌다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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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어, 제발. 어, 나 이거 너무 무서운데? 어, 야, 이거 야, 지금까지 했던 것 중에서 제일 스릴 있고 제일 무서워 지금. 하나, 둘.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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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! 얘 여기서 시작되나 보다. 아까 아까 위치 그대로 있을까? 표시? 표시 위치 그대로일까? 바뀌나 설마? 어? 어? 그대로인가? 어? 한 개. 나머지 한 개. 저기 있다. 끝났다. 오케이. 결착을 붙인다? 이게 뭔 말이야?
결착을 하라고? 싸우라고? 이게 무슨 뜻이지? 싸우라는 건가? 후레쉬 켜서 덤벼 이씨! 어, 됐다. 어? 됐네? 설마 했는데 됐네요? <laughs> 야, 미치겠다. 어, 나 땀나. 어, 긴장돼. <laughs> 야, 쟤 죽는데? 아이고, 아이고. 아, 뭐야.
ピエンピエンピエン
<laughs> 아, 야, 중독 있다.
いるときは優しく抱きしめて慰めて、ああそれだけ。
<laughs> 피엔, 피엔. <laughs> 미치겠다 진짜. 이게 뭐야. 되게 노래가 일본 한 팔, 구십 년대에 나왔던 애니메이션들 노래 그런 느낌? 아니 칠, 팔십 년대? 와,
一人ぼっちの
아, 너무 쫄린다 근데.
スマホを眺めて。
자, 지금 하나 클리어했네요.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게 두 개가 더 있어요. 다 해봐야겠죠? 해볼까요? 아, 나 무서운데? 그러니까 우리가 했던 게 지금 피엔이고 그 다음 파온이 있네요. 어, 그리고 흐르는 피엔. 총 세 가지네요. 자, 그러면 파온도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.